안녕하세요. 보듬교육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김운섭입니다. 이번에 제가 설명드릴 수업은 예비 중2 대상으로 하는 겨울방학 특강인데요. 예비 중2 같은 학생들 경우에는 이제 내신이 들어가잖아요. 내신이 들어가면서 본격적인 이제 대입 입시가 시작됐는데 그 여러분들의 학습 부담감을 덜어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이 수업 같은 경우는 내신을 중점적으로 문법, 어휘, 독해를 진행할 거고요. 특히 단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단어 데이터베이스가 구축된 학생들은 단어 형성 공식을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되겠고, 데이터베이스가 그렇게 많이 구축되지 않은 학생들에게는 단어 양을 좀 많이 늘리면서 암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는요, 아무래도 내신에 자주 나오는 to부정사나 관계대명사, 접속사 같은 그런 파트를 좀 중점적으로 기초부터 고난도까지 탄탄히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다음 독해는 이제 내신을 준비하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독해력은 좋아요. 어떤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능력은 있으나 실질 문해력이라고 하죠. 그 행간을 읽는 법이라든가 아니면 문맥을 찾는 것, 주제를 찾는 부분에 대해서 그 문해력이 많이 부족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독해력 같은 경우는 문법을 조금 숙지를 하고 그다음에 어휘를 암기하면서 기술적으로는 가능한 경우가 있으나 실질 문해력 같은 경우는 그 자체로 기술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운섭이는 추운 겨울날 강아지를 보았다. 그 다음 문장이 운섭이는 이 강아지 이름을 뽀삐라고 지을 생각이었다 라고 했을 때 그 두 문장 사이에 어떤 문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운섭이가 강아지를 보고 그걸 주워서 가지고 가는 컨텐츠 내용이 들어가겠죠. 하지만 요즘 학생들이 아무래도 동영상이나 짧은 글에 많이 노출되다 보니까 그런 문해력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저희 수업에서는 문단별 주제 찾기, 그 다음에 키워드 찾기, 내용 일치 문제 연습을 꾸준히 해서 실질 문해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가 준비한 수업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중2 대상으로는 주 월수금 주 3회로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2시간 진행될 예정이고요. 1월 10일 날 월요일에 개강을 하고 이때가 아마 설 연휴일 거예요. 설 연휴 때 월수 둘 다 정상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설 당일에만 쉬기 때문에 저희 월수금 같은 경우는 정상 수업 그대로 할 거고요. 이제 두 달 동안 겨울방학 준비를 저희 보듬교육에서 저 김운섭과 같이 한번 열심히 준비해 봅시다. 지금까지 김운섭이었습니다.